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육일자 기준으로 오늘 캔들 풀이를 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는 증시가 약보합이지만 이 퍼센트 빠지면서 주가 하락을 했거든요. 아쉬운 부분이지만, 자, 지금은 삼성전자가 필요한 게 있어요. 뭐예요? 제가 계속 방송에서 여기 팔월 오일 날부터 새로운 국면이 등장했기 때문에 요 하락을 소화하려면 저점을 높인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올라가야 우리가 원했던 주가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은 차트를 만드는 과정 속에서, 어, 만드는 캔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의 의미 부여는 필요하지 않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할수록 우리는 수익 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캔들 기준으로도 공부는 계속 해 볼 거예요. 자, 일단은 삼성전자 주가의 방향이 있다 그랬죠. 상승 추세의 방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팔월 오일 날 상승 추세 하단선을 이렇게 이탈한 다음에 회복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 자, 이 선이 깨지려면은 삼성전자의 실적이 붕괴돼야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오히려 지금 이 기간 팔월부터 구월에는 호황기예요. 이거를 어디서 알 수 있냐? 실적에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실적을 볼 수 있는 창을 들어가서 분기 실적을 들어가면은, 자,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적혀 있죠. 삼 분기 때 실적이 이 분기 때 실적의 매출액보다 십조가 늘어나며 영업이익이 삼조 원이 늘어나요. 이런 호황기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한계가 있을까요? 자, 매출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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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커지는 만큼 영업이익도 커지고 있습니다. 자, 작년에 사 분기 때 영업이익이 이조 팔천억이었는데 올해 사 분기는 십사조 원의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전년 대비 사백 퍼센트 성장할 거래요. 이런 것들은 결국에 차트에 반드시 반영됩니다. 자, 그럼 차트로 일단 돌아가죠. 자, 제가 작년부터 계속 실적이 우상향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주가가 우상향했나요? 저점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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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한 번 낮아졌다. 근데 이 한 번 낮아진 게 증시 급락 때문이었어요. 왜 급락했죠? 삼성전자 악재였나요? 아니에요. 미국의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졌던 거죠.
자, 반대로 고점은 어때요? 고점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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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졌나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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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면서 저점의 상승과 고점의 상승이 이어지는 상승 추세라고 하는 차트를 만드는 거를 우리는 볼 수가 있었어요. 지금은 추세의 저점이기에 삼성전자가 기업의 가치를 깨는 실적 붕괴가 없을 때 주가가 추세를 회복해서 추세 고점까지 다시 올라가거나 이번에 파동을 통해서 오히려 추세 고점을 돌파하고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절호의 기회로 봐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이 기로예요. 지금 차트가 깨졌다고 판단하고 잘라버리는 사람이 있고, 지금부터 이렇게 과하게 눌렀으면 과반영이니까 올라갈 때 이 힘을 이용해서 용수철처럼 스프링처럼 올라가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간다라고 베팅할 사람들은 매수를 하고 있겠죠. 저는 이쪽입니다. 매수하는 쪽이요. 그래서 이렇게 추세의 하단선에서 항상 돈을 벌어왔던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자리에서 과감하게 매수를 더 해가지고 수익을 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감이 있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는 재료까지도 가지고 있어요. 하반기 특히 구월까지는 엔비디아 납품에 대한 퀄테스트를 통해서 납품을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죠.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있는데 그 전에 한 사이클 정도 더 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과하게 눌렀으니 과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용수철 구간으로 볼 수도 있겠고, 실적에 대한 반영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추세 고점까지는 주가가 오를 거라 생각한다면 구만 천 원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면 멀티플로 계산해서 피이알 평가법으로 이십만 원까지 목표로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삼성전자 증권가에서는 목표 주가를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을 보고 있는데 이십만 원까지 적어놨기 때문에 세력버스 이 채널은 어, 쓰레기 채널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결코 아니에요. 증권가는 빠르게 찍을 수 있는 가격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십이에서 십삼만 원 찍는 거는 엄청 쉬울 거예요. 우리가 삼성전자 실적의 회복과 역사상 최대 실적을 찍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한다면 삼성전자가 이십만 원 찍을 거에 대해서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앞으로 삼성전자는 이십칠 년도까지 육십일조의 순이익을 낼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사백조 원대인데 육십일조의 순이익을 낸다면 피이알이 몇 배까지 떨어지겠어요? 어? 여덟 배까지 떨어지죠. 근데 티에스엠씨 같은 기업은 피이알이 이십오 배란 말이에요. 이런 기업의 시가총액을 피이알 평가 반영을 따라간다면 삼성전자는 이거보다 세 배 정도 올라간 이십만 원대의 시가총액을 찍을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런 부분은 찍을 수도 있고 못 찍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삼성전자가 차트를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으니 이십칠 년도까지 반도체 호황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니 정말 그렇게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되느냐, 그리고 실적이 꺾여서 언제 이렇게 실적이 꺾이는 시점들이 있어요. 꺾이는 시점까지 주가가 먼저 올라간 다음에 조정하는 모습, 올라간 다음에 조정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이십칠 년 전에 한 번쯤 익절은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삼성전자를 지금 추세 저점 때마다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사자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런 추세 고점 때는 팔고요. 추세 저점 때는 사모아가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목표하는 건 뭐냐면 배당금, 그리고 저점 때만 매수하니까 평단으로 인한 수익. 그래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내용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다뤄드립니다. 어떻게? 삼성전자를 뭐 이렇게, 어, 십일월 일일 날 추세 저점에서 매수하고, 그 다음에 뭐 삼월 달에도 추세 저점에서 매수해서 자, 사월 구일 날 추세 고점에서 자, 비중을 줄이자 하면서 팔고, 그 다음에 유월 달에 다시 매집을 해서 그 다음에 칠월 달에 다시 한번 고점에서 익절해가지고 떨어질 거를 대비하고, 그리고 요 근래에 다시 이 다이아몬드를 통해서 매집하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다이아몬드는 뭐냐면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기준점이에요. 지금 여기서 한번 떴고요. 지금 또 한번 뜨면은 여러분들께 추매하자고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 주라도 더 살 수 있으면 좋은 자리 드릴 테니까 한번 사보세요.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서 이런 화살표 지표가 떴을 때 제가 매도 타점도 드릴 거예요. 자, 우리 채널은 결국에 타점을 구독자분들한테 방송으로 문자로 알려주는 채널이고, 오늘은 매수에 대한 예고 방송이에요. 여러분들 조만간에 제가 삼성전자를 더 추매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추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다이아몬드 떴을 때 방송을 매수하자고 찍을 건데 그때 여러분들 매수 같이 하실 분들 미리 이거 눌러두세요. 근데 자, 타점 신호 떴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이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시라고 문자를 따로 챙겨드려. 단순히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구독자분들은 좀 더 좋은 가격 드려야겠죠. 그래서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오늘 누르신 분들 제 휴대폰 번호 드리고 있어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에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은 다음에 삼성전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삼성전자 타점 꾸준히 보내드릴게요. 얼마나 수익 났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 기준이 있는데, 제가 이 다이아몬드 때 매수하고 화살표 때 팔지만 기준이 있어요. 어떤 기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활용하면 되는지 잠깐 설명 좀 드리고요. 삼성전자 주가 전망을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여기 제 연락처가 적혀 있습니다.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은 다음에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 번호 여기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여기 크게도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삼성전자 이번에 추매하시는 분들은 얼마에 팔 수 있다? 기술적으로 구만 천 원 부근이 될 거예요. 화살표 지표가 뜨면은 그 가격보다 더 비싸거나 좀 더 저렴하더라도 대응을 도와드리는 저항 신호로 활용을 할 겁니다. 세력들이 매도하면 주가가 빠진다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어, 지난번에도 방송을 뭐 어떤 식으로 했죠? 이렇게 추세 고점일 때 팔아야 된다라고 하는 방송들을 이렇게 찍어왔던 거예요. 저 혼자 팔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 못하죠. 근데 저 혼자 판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한테 이제부터 떨어질 거니까 팔라고 하는 이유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칠월 십일에 호재가 있었죠. 언팩 행사요. 어, 근데 우리는 삼성전자가 호재가 뜰 때 주가가 고점이라는 거를 배웠어요. 악재가 뜰 때 주가가 저점이라는 걸 배웠어요. 금리 인하가 결국에 미국에서 되고 나면은 피벗 현상으로 인해서 삼성전자는 주가가 올라갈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악재 소멸이라고 보겠습니다. 우리는 금리 인하되기 전에 삼성전자 매집을 끝내 놓을게요. 이번에 구월 중순 전에 삼성전자 매집 저랑 같이 끝마쳐 놓고 비싸게 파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이 다음에 매도할 자리도 생기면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방송 보러 꼭 오세요. 타점 때 문자 한 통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있죠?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은 다음에 삼성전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챙겨드릴게요. 그럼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